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안 드립니다. 어, 뭐야, 야야 배그 또 튕기. 아 진짜 배그 튕긴 거 아니라고 말해줘. 진짜 진짜 배그 튕겼으면 나 배그 삭제한다 진짜. 아 설마 배그 튕... 하나님 와 사스가 배그 튕겼어요. 아니 근데 이거 다시 들어가면 다시 들어갈 수 있지 않아? 아 제발 다시 들어갈 수 있게. 오! 야 미친, 저기까지. 야 어떻게 가 저기까지. 게임 조졌네 진짜. 와 아 게임 조졌다. 아 좀 매너 해줘. 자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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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봐줘 임마. 너한테 민폐 안 끼칠게. 야 근데 오십육 생존 뭐야 이거? 이거 나만 튕긴 게 아니라 이번 판 절반이 다 튕긴 거 같은데? 오십오 생존 뭐야 지금? 자기장 사 분 남았거든? 이번 판에 타노스 있는 거 아니야? 야 뭐야 이거 어벤져스 사 티저 영상 아니야 이거? 일단 파밍부터 하자. 오케이 신총 나쁘지 않아. 이거라도 어디야? 빨리 오탄총 구해야 돼. 엠 십육이 아닌 오탄총 스카라든지 엠포 같은 거 구해야 돼. 야 이거 설마 보급 보급 설마 진짜 인생 역전 한번 가보자. 인생 역전 진짜. 에라이 꿈 깰게요. 인생 역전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 왜 이렇게 총이 안 나? 왜 이렇게 파밍이 짜냐 왜 이렇게. 내가 볼 때 한 소금 한 한 바가지 넣은 거 같아. 야 그거 내꺼. 아 장전! 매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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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전 장전 장전하고 있잖니. 설마 폭탄 터지는 그런 양아치 같은. 아! 와 폭탄 던지고 자빠졌네. 정크랫 같은 놈. 야 자기장 온다. 빨리 이 싸움을 끝내자 빨리. 아 진짜 간 겁나 보네. 근데 간다. 난 차 터뜨릴까? 야 차를 터뜨릴까? 차 터뜨리면 쟤 딸 수 있거든 바로. 앙! 앵! 앙! 아! <laughs> 나이스! 돌아 방았. 어? 아 언제까지 싸워? 자기장 지금 왔다 임마. 티밍할래? 야 우리 티밍할래? 티밍 티밍 어때? 어? 나이스! 게임은 머리로 하는 거다. 냄새 명언. 게임은 머리로 하는 거다. 야 냄트코인 미쳤다. 비트코인 지금 미쳤어. 여러분 빨리 냄트코인에 주식 전재산 때려 박으세요. 이거 한 오억까지 올라가. 이번 판 무조건 일 등이거든? 야 이거 설마 진짜 이거 오바다 이거. 블루님 방송 보고 있죠? 저 내년에 약간 그 배틀그라운드 파트너십 계약 한번 신청할 거거든요? 잘 선택하셔야 돼요. 후회할 짓 하시면 안 됩니다. 진짜예요. 나 몰라. 나 다시 오버워치로 넘어갈 수도 있어. 여기저기 게임에서 지금 나 섭외하려고 지금 내 몸값이 얼마인지 아십니까? 아니 안전하게 붕대 좀 빨다 갈게. 여기서 나노강화제 먹고 풀도핑 한 다음에 빠르게 뛸게. 자기장 자기장 이슈 남았어. 아 이거 만약에 사녹이었으면 자기장 걱정 안 했을 텐데. 아 이제 슬슬 통곡의 다리 넘어야 되거든요. 아 긴장해야 돼 이제. 아 이런 슈빨. 아 야 설마 보급 인생 역전 설마 하나님! 오, 나 또 입맛 다스리게 안 해 또. 아 간다. 설마 제발 통곡의 다리 하고 있는 그런 싸변태가 없기를. 어 저기 버기가 왜 세워져 있을까요? 이거 영점거리 조절 안 해도 되죠 여러분? 영점거리 백 미터 맞지? 아 빨리 보급 떨어지는데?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? 그냥 바다에 떨어져 버려. 그냥 다이빙 해버려 그냥. 안돼 안돼 안돼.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. 상대를 안 해버릴게. 아마 내가 밀베에서 마지막 생존자였을 거야. 아니야 문 열려있는 거 보니까 사람. 나이스! 쟤 지금 삼 렙 헬멧인 거 보니까 쟤 보급 먹은 애다. 방금 킬에 엠케이 십사 킬 나왔잖아. 내가 죽인 애가 엠케이 십사 들고, 들고 있던 애 아니야? 설마? 에이 설마. 애답이겠지. 애답일 거야. 난 믿고 있어. 이런 씨발. 오케이 이 팔각수에서 존버하도록 할게요. 알았어 붕대 버릴게 버릴게 버릴게. 알았어 이승맨! 붕대 버렸어 이 새끼야. 훈수는 아주 그냥 누가 보면 배그 오천 시간이요. 야 이거 자기장 뭔 자기장이야 이거. 설마 이거 마지막 자기장 이거 바다에서 끝나는 그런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약간 짱구는 못 말려 나올 법한 그런 약간 막장 자기장이 나오는 건 아니겠죠? 아, 오 뭐야? 야 뭐야? 아 제발 우리 싸우지 말자.
나이스! 캉마이. 아, 자기장 온다. 이거 바다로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. 야, 이거 옆쪽으로 가면 답 없어 이거. 저기 다 언덕이잖아. 어떻게 올라와 이거. 차 이거 오면. 아, 자기장 아파요. 야, 이거 설마 자기장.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칠탄 버리라고? 카구팔 쓰고 있잖아 임현준! 내가 네 닉네임 기억했다. 아 진짜 왜 그럴까. 야, 나 피 피 피 피 없어 피. 어? 왜 그래. 여자친구 헤어졌어? 괜찮아. 세상에 인구의 반이 여잔데 설마 널 데려갈 여자가 없겠냐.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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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 괜찮다고! 네가 그러니까 못소리지. 네 성격을 받아줄 여자가 어딨어 이 새끼야. 성격 진짜 더러워 죽겠. 아 진짜 아 제발 아 아 아 아, 아, 왜 그럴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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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 그만해 그만해 야메떼. 아, 넌 내가 지금 지상에 올라오기만 해봐. 아, 너 앞으로 내가 너 기억한다. 내가 너 닉네임 기억한다. 너 평생 목소리다. 닉네임 뭐야? 여러분 닉네임 닉네임 기억하세요. 저거 진짜 내가 약간 문상 이벤트 할게요 여러분. 여러분 닉네임 기억하세요. 제가 문상 이벤트 할게요. 지금 피씨방 당장 가가지고 주변에 있는 피씨방 가가지고 지금 이 닉네임 찾아가지고 진짜 뒤통수 진짜 세게 한 대 때리고 그 냄새 팬카페에다가 업로드하면 제가 문상 만원 드릴게요. 진짜 빨리 이, 이 닉네임 빨리 찾아. 우리 냄빠기의 힘을 보여주자.